일 번 키 백육십육, 삼십삼, 이십삼, 삼십오 박하연. 참가번호 이 번입니다. 키 백칠십이, 삼십이, 이십이, 삼십오 정다운. 참가번호 삼 번 키 백칠십, 삼십사, 이십사, 삼십이 김민선. 참가번호 사 번입니다. 키 백칠십일, 삼십팔, 이십육, 삼십구 전연경. 참가번호 오 번입니다. 키 백칠십삼에 삼십오, 이십사, 삼십오 지호. 자, 참가번호 육 번입니다. 키 백칠십일, 삼십이, 이십사, 삼십이 빈서연. 참가번호 칠 번 키 백육십이, 삼십삼, 이십삼, 삼십삼 한나나. 참가번호 팔 번입니다. 키 백육십오, 삼십사, 이십사, 삼십오 허은수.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함성 잘 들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일 조의 미녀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자, 우리 일 조 한 발짝씩 앞으로 한번 나와주시고요. 좋습니다. 네. 간단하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각인시켜주고자 간단하게 인터뷰를 한번 한 번씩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가번호 일 번 우리 박하연 씨 맞으시죠?
하얀.
박하얀이네요. 여기 잘못 적혀가지고요. 박하얀 씨. 우리 하얀 씨는 정말 그 제가 리허설 때부터 지켜봤는데요. 정말 톡톡 튀는 상큼한 매력으로 이렇게 매력 어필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 심사위원분들과 관객분들한테 자신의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을 준비해왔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준비가 돼 있죠?
네, 저는 프리스타일 춤을 잘 추기 때문에 춤으로 저의 끼를 마음껏 발산해 보겠습니다.
아, 프리스타일 댄스로 한번 보여주겠다. 음악 준비됐나요? 좋습니다. 여기 가운데 오셔서 우리 박하연 씨의 프리스타일 댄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음악 준비됐나요? 아직 준비 안 됐나요? 됐네요. 좋습니다. 프리스타일 댄스입니다. 여러분 박수 함성!
내 나이 사십
박수!
우리 엄마 귀한 자식 직업은 댄스 가수
자, 여러분들 호흡, 호흡, 박수!
십오 년째 단단하 기술보단 예술이 실력보단 매력이 품격보단.
아우, 댄스! 야!
여기 I love it. 사치보단 가치가 좋아. I love it. 자신을 love it. 여러분도 love it. I be
좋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참가번호 일 번 박하얀 씨였습니다. 정말 통통 튀는 매력으로 힙합 댄스, 어, 프리스타일 댄스를 보여줬고요. 자, 두 번째 우리 참가번호 이 번 정다운 양 맞으시죠?
네.
아, 맞습니다. 오늘 어떻게 이 많은 분들 앞에서 실제로 서보니까 어떻게 긴장되시나요?
그렇게 긴장은 안 됩니다.
아, 긴장은 안 돼요. 좋습니다. 어, 본인이 오늘 어, 런웨이뿐만이 아니라 나는 이 부분들은 나의 장점이니까 이것을 좀 어필하고 싶다 하시는 뭐 부분이 있나요?
어, 저는 포즈?
아, 포즈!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포즈 오 초 동안 한번 앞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심사위원분들이 눈여겨보고 있고요. 자, 앞에 나가서 포즈, 자신 있는 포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참가번호 이 번 정다운 양의 포즈. 아, 좋습니다. 자신 있는 앞에 포즈. 좋습니다. 옆 포즈까지. 아, 감사합니다. 뒤에 포즈. 좋습니다. 자, 우리 참가번호 이 번 정다운 씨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은, 어, 우리 컨셉이, 어, 마린걸이에요, 마린걸. 참고로 삼 번 우리 김민선 씨인데요. 아, 오늘 그, 아, 이름표도 삼 번 이렇게 김민선 씨라고 달고 왔습니다. 우리 김민선 씨는, 어, 제가 사전에 들은 바로는 어떻게 뭐 벨리 댄스를 준비했다고.
네, 벨리 댄스 준비했어요.
아, 정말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음악이 준비가 된 상태에서 하는 건가요? 아니면 무음으로?
아니, 뭐, 어, 네, 무음으로 하겠습니다.
아, 무반주로 좋습니다. 자, 벨리 댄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아, 네, 이거 제가 들어주면 되나요? 좋습니다. 자, 어, 어떻게 천이 준비가 됐나요? 한번 전달 한번 해주시고요. 우리 참가번호 삼 번 김민선 양의 벨리 댄스 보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 자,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무반주로 가는 벨리 댄스인데요. 어, 앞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 벨리 댄스. 어, 좋습니다. 아랑곳하지 않고 무반주에서 본인의 매력을 어필하고 있습니다. 우리 심사위원분들도 흐뭇하게 한번 봐주시고 계시고요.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삼 번이었고요. 자, 다음 사 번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전현경 씨. 아, 좋습니다. 어, 보니까 어, 비율이 굉장히 좋아요. 본인의 매력이 어떤 거죠?
아무래도 요새 건강미가 중요하잖아요. 저는 운동으로 다져진 힙이 중요하죠.
아, 운동으로 다져진 힙이 중요하다. 그러면은 힙을 어떻게 우리 참가자분들 어, 앞에 이렇게 있지만 본인의 앞에 나와서 우리 심사위원분들과 우리 관객분들께 한번 보여줄 수가 있나요? 좋습니다. 힙 포즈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자신 있는 어, 요즘에 대세인 운동으로 다져진 힙이 중요하다. 어, 포즈. 어, 좋습니다. 아, 함성 나오죠? 그렇죠. 정말 멋진 몸매의 소유자 우리 참가번호 사 번 전현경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유가 있어요. 좋습니다. 자, 다음번은 아, 많이 어떻게 긴장하셨어요? 우리 참가번호 오 번 우리 지호양, 지호양. 좋습니다. 긴장했어요? 어때요?
긴장 안 했습니다.
아, 긴장 안 했어요? 좋습니다. 본인만의 그, 어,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웃음과 애교?
아, 눈웃음과 애교. 눈웃음과 애교를 저기, 어, 심사위원분들 다섯 분 있잖아요. 한번 발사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발사.
아, 눈웃음과 애교 잘 봤습니다. 봤고요. 자, 우리 육 번 빈서영 양인데요. 어, 어, 오늘 어떻게 준비를 많이 했어요? 어떻게, 어, 각오가 어떠죠? 오늘 어떤 마음으로 나왔죠?
즐거운 마음으로 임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미소와 함께 즐거운 마음, 여유가 느껴지는데요. 우리 빈서연 양이 그 댄스를 한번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어떤 댄스죠?
프리 댄스를 준비했습니다.
아, 일 번 박하연 씨에게 맞서는 프리 댄스를 준비를 했다. 그럼 빈서연 씨 가운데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우리 참가번호 육 번 빈서연 양이고요. 자, 음악 준비됐으면 음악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프리스타일 댄스 음악 주세요. 음악 준비됐나요? 오케이. 아! 어, 표정부터 압권이에요, 지금. 프리스타일 댄스입니다.
우우 no no 우우 and I I I
야, 좌중으로 압도하는 카리스마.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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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참가번호 육 번 빈서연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그리고 다음 분은 우리 참가번호 칠 번 우리 한나나 씨인데요. 어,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모델 한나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모델 한나나 씨고요. 어, 본인이 어떻게 어, 혀도 되게 짧고 애교가 많은 것 같은데 애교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이게요? 누, 어, 누구한테?
아무한테나 그냥 보이는 사람들한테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애교.
어, 오늘 제가 비키니 콘테스트 출전했는데 여러분들 이쁘게 봐주실 거죠?
<laughs> 정말 싸하네요. <laughs> 여러분들 어떻게 우리 심사위원분들을 흐뭇해하게 봐주셨고요. 우리 한나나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참가로 팔 번 우리 허운수 씨인데요. 어, 어저께 리허설 때는 이렇게 옷을 입고 있었는데 이렇게 멋진 몸매를 감추고 계신지 몰랐어요. 허운수 양, 어떻게 본인 매력 어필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제 매력은 힙이랑 어깨라고 생각합니다.
아, 힙과 어깨 둘 중, 둘 중에 어디가 더 자신 있어요?
힙이요.
아, 힙이 자신 있어요? 그러면 어, 한번 뽐내야죠. 저희 가운데로 한번 와주시고요. 자신 있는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우! 호흡 유도까지 정말 프로입니다. 힙과 어깨 라인이 자신 있다고 하는 우리 참가로 팔 번 허은수 양입니다. 아, 멋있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심사위원분들도 눈여겨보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일 조를 만나봤습니다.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 조 우리 참가자분들은 천천히 한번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